우리 켈공 카일 그리고 아르마루 두 개 가블로 카일 나머지 가블 액체.
제발.
먹히면 대박.
우리가 이제 방어력이 낮아서 가드 해도 좀 애매하긴 하다.
그거 비슷하더라고. 차이 안. 원래 세팅. 나이스.
그 차이도 나을 것 같아.
형 nice nice.
아 봐봐 괜찮다니까 이거.
그냥 뒤져라.
Nice nice nice.
그러면 <clears throat> 2대 3이야 우리. 그러니까
상대 가불 썼.
이제 세 번째 판 서로 준비한.
형 이거 완전 완전 먹었다 형.
이거 약간 느낌이 그랬다고.
나이스다.
이번에 우리
나이스 나이스.
켈공 파르베어 들었고 저거 마초 가블 방금.
하나 들어갔어요.
뭐냐 이거 너?
하나 더 들어갈 거예요.
조용하고 7초.
아 저 이거 가블 하나
아, 까비.
15초.
이거 우리 켈공 파르베어 그리고 가블로 똑같이 아르마루는 가블 마초 그리고 나머지 셋은 아란다.
육사님 빠졌다. 날랐나 보네.
이것만 넣.
우리가 확실히 빨라서 쟤네가 애매하긴 하겠다.
됐어요, 됐어.
아, 원킬 났네.
이게 우리가 방어가 낮아가지고 이번에 우리 켈공 마초 그리고 충견으로 켈공 아란다라 쳐주시고요. 충견으로 마초 쳐주세요.
켈공 맞춰 충견 아란다라.
아니 반대.
아, 오케이.
켈공 아란다라 충견 마초.
완전 먹었다. 이거 첫 판에 먹어서 이겼네.
그렇지. 이거.
그렇지.
00 쳐주세요.
뒤졌다, 이 개새끼.
<laughs>
같은. 가, 오갑을 씨발. <laughs> 좀 레전드네요. 00 칠게요. 아, 나 갑을 하나 섞을게, 내가. 더럽게 가다.
네, 파티하고 세우러 가죠.